혹시 갑자기 목이 말라 잠에서 깬 적 있지 않으세요? 낮에도 갈증이 계속돼서 물을 달고 살게 되는 그런 경험 있으시죠? 저도 요즘 그랬거든요. 그래서 지인이 추천해준 이 제품 바로 소며들다를 구매. 소며들다는 일단 몸에 수분이 부족한 분들께 아주 좋다고 해요. 저는 만성 변비도 좀 있었는데 화장실도 전보다 자주 가게 된 것 같고 피부도 좀 좋아진 느낌이에요. 특히 저는 술을 자주 마시는 편인데 다음날 엄청난 갈증에 시달릴 때 소며들다를 마시니까 갈증이 해소되고 알코올 배출도 더 빨라지는 것 같더라고요. 또 하나의 장점은 바로 이 개별 포장이에요. 하나씩 가방에 쏙 넣어 다니기 정말 간편하고 패키지도 예쁘죠. 처음엔 가격이 조금 비싼가 생각했었는데 꾸준히 마셔보니까 자다가 깨는 일도 없어지고 배변 활동에도 도움을 주는 걸 확실히 느꼈어요. 돈 아깝지 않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만족스러웠습니다. 맛은 살짝 짭짤한 맛이 나는데 저는 이 맛이 또 중독성 있더라고요. 혹시 저처럼 수분이 부족해서 고생하는 분들 계신가요? 요즘 날씨도 더워서 더욱 수분 보충이 필요한데요. 소며들다를 마셔보시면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.